하나은행 K리그 투 이천이십오 오늘 수원과 경남이 만났습니다. 높게 뛰었어요. 뒤쪽 헤더 슛!
어우, 맞았다는 얘기 같아요.
볼까요? 자, 그대로 이어집니다. 자, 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질 않습니다.
뭐, 아, 아, 야, 결국은 결국은 터졌어요.
자, 그대로 그대로 인플레이 됐습니다. 슛! 골! 기습 슈팅입니다. 마무리됐습니다. 네,
브루노 실바.
파울리니오.
아, 빠졌어요.
네, 일류첸코 슛!
빠졌어요.
들어갔습니다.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와우.
원더골을 뽑아냅니다. 이중민 뒤쪽으로 내줬고요. 슛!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김선호 왼발로 여기서 차단! 자, 턴오버 됐습니다. 직접 치고 달립니다.
뭐 그렇죠. 거침없이 가야죠.
오른쪽, 네, 계속 몰고 올라갑니다.
거침없이 가야죠. 거침없이, 거침없이, 거침없이 마무리해야죠.
자, 골키퍼 맞서는 상황, 슛!
아,
파울리뇨 또 가로챘어요. 빼냈습니다. 파울리뇨 앞쪽 김선호 다시 파울리뇨, 파울리뇨 슛 들어갑니다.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어, 어.
파울리뇨의 추가골.
경남 수, 수비한테 줬다가 다시 뺏어가지고 다시 골 넣고 뭐 이런 상황이 되고 말았거든요.
네, 네, 브루노 실바입니다.
실바 빨라요.
왼쪽으로 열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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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핀 세라핀.
왼쪽 열렸어요. 열렸어요. 잡아냈습니다.
아,
어, 공 살아있어요. 때립니다.
예. 아, 이거 또 걸렸, 또 걸렸어요.
어, 마무리합니다.
또 걸렸어요.
일류첸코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브이에이아르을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네, 네, on-field review 결과 어, 골이었네요.
아, 아, 그렇죠. 예, 골이에요.
골입니다. 이기제가 때립니다.
야,
골키퍼 맞고 나갔어요.
이야.
자, 벗겨내서 열렸습니다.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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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아, 이게 뭡니까?
헛발질 때리질 못했어요.
이게 뭡니까? 어?
때리질 못합니다.
아, 또 막아요.
막아냈습니다. 이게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요, 요때 요때 이제 공을 완전히 소유했는데 요거를 탈출한 거냐? 오!
예.
자, 골 취소입니다. 자, 헤더 넘어갔습니다.
오. 오, 지금 혼란, 혼란, 혼란스럽습니다.
뺏겼어요. 뺏겼어요. 자, 슛!
혼란스러워요. 오!
골키퍼 날아올라서 낚아챘습니다.
오.
양형모 골키퍼 선방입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때렸습니다.
아.
빗나갑니다. 이기제 돌려서 감아줬고 헤더 나갔습니다.
아. 아깝게 붙질 못해요.
네, 다시 한번.
아, 들어온다.
오, 맞고
아. 아.
반대쪽 날아오릅니다.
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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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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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펼쳐질까요? 한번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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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립니다.
아. 아.
아하, 넘어갔습니다.
이야. 수원 삼성 팬들께서는 정말 축구라는 게 이런 거다 만끽하신 경기를 오늘 선수들이 보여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